윤석열 대통령의 재의요구권 거부권 행사로 인해 국회로 돌아온 채 상병 특검 특별검사 법안이 다시금 국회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28일 부결됐다. 국회는 이날 본회의를 열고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안채 상병특검법 재표결을 진행했지만 294명이 출석한 가운데 찬성 179표, 반대 111표, 무효 4표로 부결됐다. 재적의원 296명 가운데 구속 수감된 민주당 윤관석 의원, 무소속 이수진 의원은 불참했다. 재의결 정족수는 출석 의원 3분의 2이기 때문에 294명 가운데 196명의 찬성이 필요했지만 17명이 부족해 가결되지 못한 셈이다. 범야권으로 분류되는 의원들은 윤관석, 이수진 의원을 제외하고 정확하게 179명이다. 따라서 이탈표 매직 넘버는 17표인데 찬성표는 179표였다. 회의에 참석한 국민의힘 의원은 113명이었는데 반대표는 111표가 나왔다. 무효표를 던진 4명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다. 국민의힘 내에서 김웅, 안철수, 유의동, 최재형, 김근태 의원이 공개적으로 찬성 의사를 밝혔으므로 이들을 찬성표로 간주한다면 범야권에서 5표의 이탈표가 나왔다는 추정이 가능해진다. 반대로 이들이 실제로는 찬성표를 던지지 않았으며 실제로는 범야권 내에서 이탈표가 나왔다는 추론도 가능하다. 여야에서 이탈표가 각각 나와서 서로 엇갈렸을 가능성도 있다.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직후 열린 규탄대회에서 우리 국민은 오늘을 한 줌의 권력 지키기 위해 국민 목소리 짓밟은 최악의 의회 참사의 날로 기억할 것이라며 국민의 자존심을 세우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해병대원 특검법을 반드시 관철시키겠다. 22대 국회가 열리자마자 재추진의 부당 지시를 한 책임자가 누구인지 밝힐 것이라고 말했다. 민주당 원내수석부대표를 지냈던 박주민 의원은 직후 기자들과 만나 야권 이탈표 관련 질문에 지금 단계에선 모르겠다. 공식적으로만 보면 국민의힘에서 이탈이 없었다는 뜻이라고 말했다. 그는 페이스북에 죄송하고 또 죄송하다며 22대 국회에서 더 보강된 해병대원 특검법을 다시 발의하겠다고 적었다. 박성준 원내수석부대표는 무효표 4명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가 관건이다. 반대하는데 무효표를 던진 것인지 등을 여러 해석을 해봐야 한다며 국민의힘이 111표이고 우리 야권은 179명이 하나 된 것 같다고 말했다. 반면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는 구체적인 평가는 하지 않지만 의원님들과 많이 상의하고 이야기를 나눈 결과대로 당론으로 정했던 사안에 대해 어긋남 없이 단일 대오에 함께 해주셨다고 생각한다며 비밀투표로 진행된 사안이기 때문에 행위 결과에 대해 언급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말했다.